안녕하세요. 그라민 컨설팅의 김시연.
금융요정 이태동입니다.
<laughs> 저도 모르는 사이에 별명이 생기셨나 봐요.
네, 금융요정 이태동입니다.
딱 봐도 요정같이 생기긴 했어요. 예, 일단은
아, 이런 거 빼야 되겠다.
이제 오늘 소개해 주실 고객님 스펙 좀 설명해 주세요.
네네. 이분, 네. 아, 이분은 88년생이고 남자분이세요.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이고 통신장비를 설치하는 작은 회사였던 거고 개인사업자 직장인이셨는데 재직 기간은 이제 한 1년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2019년도 1월에 입사하셨고요. 연봉은 2,400만 원이셨고 재직 기업은행에서 40만 원, 애큐온저축은행에서 1,656만 원, JT 친애저축은행에서 2천만 원 정도 대출이 있었고 신용카드 할부금 일시불 이렇게 합쳐진 신용카드 대금이 66만 원 해가지고 총 대출이 한 3,760만 원 정도?
대출이 어떻게 되죠?
요 정도 있었습니다.
혹시 이분은 진행을 하셨나요?
네, 이분은 정말 잘 진행했어요. 정말 잘 끝났다. 어쨌든 뭐 잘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뭐 이분도 또한 토토 이력 있었어요. 사행성 토토 있었었는데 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잘 진행했습니다.
제가 살짝 듣기로는 팀장님과 진행하실 때 굉장히 힘들고 애를 먹었다고 했는데 뭐 간단하게 뭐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이분한테 저희 이거 유튜브도 한다고 하고 내가 뭐 인스타, 페이스북 많이 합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아마 볼 수도 있어, 솔직히. 그래서 보라고 얘기할게. 정신 좀 차려, 진짜. 아, 정말 정신 차려야 돼요, 이 사람. 형님한테 한 얘기가 아닌데.
저 지금 바지에 쉬할 뻔했어. 무서워가지고 나한테 한 얘기인가?
<laughs> 내가 너무 세게 얘기한다.
<laughs>
네. 근데 왜 그랬냐면은 일단은 계약 기간을 제가 이제 뭐 보통 이거 진행하는 게 2주 안에 끝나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계약 기간을 한 달 정도로 잡아놓긴 했었었어요. 근데 빨리 끝나면 빨리 끝나는 만큼 우리도 순환이 되면 좋으니까 빨리 진행합시다 라고 했었었는데, 일단 중요한 건 1금융권 은행에서 2천만 원 정도 나왔었어요. 한 번에. 뭐 완납해야 할 금액, 그러니까 우리가 최초에 컨설팅 했던 금액이 3,760만 원이었으니까 2천만 원이라면 거의 뭐 이제 70% 가까이 나왔으니까 나머지 금액은 뽑기가 굉장히 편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일단 이걸 진행을 시키고 나서 나머지를 진행하려고 했더니 그때부터 이 사람이 좀 이상해지더라고. 갑자기 연락이 안 되면서 본인이 알아서 해결하겠습니다. 내가 어떻게든 구해보겠습니다. 아, 본인이 구하지 않아도 된다. 이거 그냥 우리가 원래 우리 플랜대로 가면 된다라고 했는데도, 그래서 내가 그랬죠. 우리 이상하게 진행하는 거 아니고 이러이러한 플랜대로 진행되니, 뭐 말씀을 드리자면 1금융권 진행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나머지 금액 햇살론 사회도로 같은 정부 지원 상품 진행하고 마무리 지으려고 그랬어요. 근데 그것도 10% 이하의 저금리인데 뭐 받아야 되는 금액이 많아지고 뭐 이상한 얘기 뭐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저는 왜 그렇게 피하는지에 대해서. 그러더니 뭐 저한테 하는 얘기가 일주일 정도의 시간을 주시면 친구한테 구해서 주겠다. 너무 막연한 얘기잖아. 일주일 만에 친구한테 한 2천만 원 돈 추가로 되는 금액을 어떻게 빌려?
진작 빌리지.
그지? 내 말이.
<laughs>
20만 원이면 일주일이 뭐 충분히 구해진다 쳤는데 무슨 2천만 원이요?
그게 좀 이해가 안 갔어요. 근데 진짜 제가 막 계속 얘기하고 있으면은 너무 화가 나서 진짜 그 고객한테, 의뢰인한테 욕을 너무 심하게 던질까봐 이제 저희 정말 사랑하는 우리 변호사 형님한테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일단 기다려봐. 형님 워낙 간디 같아갖고 기다려봐.
<laughs> 제가 아니면 그 형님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간디죠.
간디.
<laughs>
기다려봐. 냅둬봐. 아, 이렇게 있길래 진짜 냅뒀어요. 가만히 냅뒀더니 뭐 잘 하긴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이 고객을 또 이제 선택한 이유는 뭐냐면요, 아까 팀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거예요.
네. 네.
계약서 쓰러 올 때는 다 착해.
맞아.
너무 다 천사 같고, 근데 계약서 쓸 때는 저는 그렇지 않아요 형님 그러는데 계약서 쓰고 나면 이제 본색이 드러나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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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막.
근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 특징이라, 아니 뭐 근데 누구든 다 그럴 수 있어. 뭐 달면 삼키고 쓰면 뱉고 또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르고 다 이러긴 한데, 그래도 이건 계약서 쓴 거고 잘못되면은 페널티 들어가고 뭔가 법적인 조치가 들어갈 수 있는데, 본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도 그렇게 반성하지 않고 막 말로 억누르려고 하니까 화나더라고요, 조금.
그래서 이제 그럼 이분은 진행을 했는데 어떻게 이제 네, 마무리됐죠?
네. 아, 마무리된 거야. 뭐 그 후에 마무리 내용은 고객이랑 한번 뭐 살짝 얘기를 해보긴 했는데, 일단 첫 번째는 여기 기준에서 연봉은 2,400이셨던 분이 부채가 3,700이었어. 솔직히 연봉 대비 부채 비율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이었는데 정말 1금융권에서 2천만 원이라는 큰 돈이 한 번에, 그것도 6% 정도밖에 안 되는 금리로 나왔었고요. 나머지 금액은 원래 제 플랜은 햇살론과 사잇돌을 통해서 진행을 시키려고 했었었는데, 이 의뢰인께서 개인적으로 융통을 하셨던 부분도 좀 일정 부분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나이스 크레딧과 올크레딧을 확인했었을 때는 정부 지원 상품이 한 군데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금액은 개인 돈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친구들 자금이었겠죠. 뭐 지인 돈으로 해결했으니까 실제 이분이 한 달에 내야 할 월 불입금이나 연평균, 월평균 금리, 신용 등급, 뭐 기타 신용카드 대금도 우리가 완납했던 거니까 엄청난 이득이 있는 거죠.
와, 정말 좋은 성과를 보셨네요.
예. 제가 생각에는 거의 한 달에 내는 돈이 반 이상 줄었을 것 같아요. 이분이랑 그 뒤로 연락이 안 됐으니까 내가 답답하긴 했었었는데, 뭐 뒤 마무리가 좀 지저분한 분이긴 했었지만 굉장히 잘 끝나신 분이죠. 뭐 앞으로도 이런 고객분들이 많이 들어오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화장실 들어갈 때 나올 때 다른 분들. 근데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잘 해주려고 하는 거고 뭐 못되게 하려고 한 것도 아닌데 왜 자꾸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요.
전 그래서 제가 손님들 직접 미팅할 때 항상 하는 얘기가, 믿음이 안 가거나 조금 신뢰가 안 가거나 그러면은 직접 사무실 와라. 우리 사무실 직접 와서 계약서를 쓰시는 게 본인들한테도 도움이 된다라고 내가 충분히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저희랑 어떤 업체건 미팅이 끝나시고 계약서 끝날 때까지는 저희가 어느 회사건 고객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저희가 뭐 이익을 챙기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좀만 더 믿고 좀 이렇게 기다려달란 말 하고 싶어서.
그치. 그죠? 아니죠. 이익은 챙기긴 합니다. 정당한 이득을 챙깁니다.
<laughs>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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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좀 더 믿고 기다려서 줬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걸 선택하게 됐고요.
네. 네네. 앞으로도 이렇게 힘든 부채로 인해 고민하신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도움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론가 나가고 있죠?
네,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김시현 팀장이나 저 금융요정 이태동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어디론가 지금 가고 있을 거예요. <laughs> 저도 하나 만들어주세요.
네, 조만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라민 컨설팅의 김시현.
금융요정 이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